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유일한 히오스 자가라 채널 기계인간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습니다. 이게 온난화 때문인 듯합니다. 여름엔 굉장히 더웠는데 말이죠. 이것도 온난화 때문인 듯합니다. 아무튼 여름이든 겨울이든 올해부터 전기료가 엄청나게 올라 이제 난방이든 에어컨이든 켜기 부담스럽습니다. 저 같은 서민은 이제 히오스 돌릴 컴퓨터만 켤 수 있겠어요. 작년 말부터 전기료가 오른다 오른다 했지만 이렇게 세게 올릴 줄은 다들 예상 못했을 겁니다. 마치 히오스 대회 종료같이 말이죠. 우리 히오스인들이 느낀 당황과 고통을 이제 전국민도 알겠지요. 근데 한국전력이 2022년 적자가 30조 원이라 합니다. 더 놀라운 건 2022년 부채가 160조 원이라 합니다. 엄청나죠? 히오스를 가진 블리자드 시가총액이 약 70조 원이니까 블리자드를 이번 구매하고도 남는 빚이 있는 겁니다. 히오스만 잘 운영했어도 블리자드는 200조 원의 가치가 있었을 것은 변론으로 말이죠. 참고로 한국전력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 전기세라 합니다. 전기도 판매하는 대상인데 자꾸 세금 취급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료로 불러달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으로 전기세 말고 전기료로 부릅시다. 전기도 아껴 쓰고요. 대한민국 전기료가 비싸냐? OECD 평균으로 보니 34개국 중 한국이 31위라 합니다. 독일의 3분의 1도 안 되는군요. 한 번에 올렸기에 체감이 굉장히 크게 드는군요. 이렇게 전기료가 비싸지면 물가는 오르고 서민들은 더 팍팍해지는 게 현실입니다. 어쩌면 전기를 많이 쓰는 고급 게임 히오스보다 저급한 그래픽의 롤을 하는 사람이 늘어버리는 것도 이런 전기료 인상의 영향이겠지요. 하지만 우리 히오스인들 지구온난화, 코로나, 물가 인상 같은 험난한 일이 있어도 절대 히오스를 떠나지 말자고요. 시공인들 화이팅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